현재 진도 기상 상황은 맑은 가운데 물결도 잔잔한 편입니다. 바람은 초속 오 점 오 미터로 오늘 오후 시간대와 비슷하게 불고 있는데요. 내일도 진도 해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기상 여건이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고 바람은 초속 사에서 팔 미터로 불겠습니다. 한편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현재 중부지방과 전남, 경북 일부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도 대기가 점차 건조해질 것으로 보여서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이 시각 위성 영상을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서해안을 비롯한 일부 지역에는 연무나 박무가 낀 곳이 있습니다. 내일도 일본 열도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한편 서해안에는 아침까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낮에도 박무나 연무가 남아있는 곳이 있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수도권과 강원권에서 약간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이 십삼 도 등 오늘보다 조금 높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이십칠 도, 대구 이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약간 덥겠습니다. 내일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오후에 이에서 삼 미터로 점차 높게 일겠습니다. 모레 토요일에는 전국이 점차 흐려지면서 전라도와 제주도에서 밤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더 오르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사 도, 대구 이십오 도가 예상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